베트남어과는 문과의 취업 깡패입니다.
우리 아니면 누가 하겠어.
말 타봤다고요. <laughs>
1,000원도 받았어요, 택시기사한테. <laughs>
저 짜는 걸 배웁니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일본어나 중국어 이런 거는 좀 접할 기회가 많잖아요. 외대 왔으니까 등록금 아깝지 않게. <laughs>
이제 영어나 중국어는 너무 많이 하니까 좀 특이한 거 해보고 싶다는 생각.
학교에 맞추다 보니까 경쟁률 때문에 몽골어랑 이란어랑 고민하다가
오빠가 자꾸 삼성 공장이 베트남으로 옮겼다. 이제 베트남어과를 가야 된다 이러는 거예요. 제가 나간 사이에 오빠가 그냥 원서 지원을 해버린 거예요. 거기를 어쩔 수 없이 들어가게 됐어요. 막 오빠 덕분에죠 이제. <laughs> 오빠의 빅픽처였다.
몽골어만 단독으로 필요로 하는 아직 기업이 많이 없어요.
아직은 그래도 중국어랑 일본어가 더 수요가 많고 아르바이트조차도 중국어가 훨씬 많고.
전망이 향후 20년까지는 탄탄하다고 대기업들 채용 공고를 보면 우대사항에 베트남 우대라고 돼 있어요. 이번 상반기에도 뜬 게 많은데 하반기엔 더 많이 뜨거든요. 그냥 면접관분들이 베트남은 오, 베트남어 할 줄 아세요? 베트남 갔다 오셨어요? 이렇게 먼저 흥미를 보여주시니까.
베트남 먹고 오빠가 저한테 이런 얘기도 했어요. 명심하라고. 이제는 세상이 바뀌어서 서연고 배성한이라고. <laughs> 방송 번역, 뭐 의료 번역, 그냥 통역 이렇게 보통 있는 것 같아요.
통역.
통번역 개꿀.
제일 꿀인 거.
<laughs>
모든 아르바이트가 페이가 세요. 언어 관련해서 통번역이니까. 최근에는 모바일 게임 시장이 이제 베트남으로 넘어가고 있는데 모바일 게임은 다 번역해야 되잖아요. 한국어를 베트남어로.
뭐 예를 들면 인천 아시안 게임을 한다 그러면은 이제 이란 팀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아니면 누가 하겠어.
맞아, 맞아, 맞아.
성형외과, 의료관광 많이 오셔요. 실리콘 이런 단어만 외우면은 한 달 하면 200 정도, 200, 300 정도 버는 것 같아요.
얼마예요, 보통? 아, 갑자기 자꾸 상처받을 것 같아. <laughs>
영어부터 하는 게 어떻겠니? <laughs> 지금 베트남어를 한다고 해서 베트남 시장이 나중에 2, 3년 뒤엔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거고.
언어를 너무 잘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막 엄청난 메리트가 되거나 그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취업에 있어서는 학문계를 가든 어문계를 가든 잘할 사람은 잘하고 이러니까. <laughs>
<laughs> 잘 될지. 현직자로부터 들었어요. 영어가 기초가 돼야 베트남어를 뭘 하든 중국어를 뭘 하든 영어가 기본이 돼야 된다.
맞아. 뭐든지, 뭐든지. 둘 다 애매하면 진짜 망.
맞아. <laughs> 맞아.
<laughs> 대외 활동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인턴 많이 하고 몽골과 관련돼서 번역이 할 게 있다면 그것도 어떻게 보면 다 스펙이니까 그 나라로 보내주는 프로그램 많은데 그런 거 있으면 무조건 잡아야 해요.
팩이니까.
빨아먹는 거지. <laughs>
<laughs> 봉사활동이면 무조건 베트남 이러고 약간 베트남 특성화로 만드는 거죠, 제 자체를.
아, 맞아.
인턴을 제가 좀 쉽게 했던 것 같아요. 몽골과 관련된 건 쉽게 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 몽골 관련된 게 그렇게 많지는 않다는 거.
취업 깡패까지는 아니에요.
우리는 약간 인평민에 불과하다.
인평이 뭐야?
인문계 평민이라고.
어머!
뭐 여하튼. <laughs>
면접관 분들이 아, 베트남 갔다 온 애로 인식을 하시더라고요. 인상이 남나 봐요, 그게. 뭔가 차별화되고 기억에 남을 수 있는 부분을 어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 만약에 자기소개를 몽골어로 해버리면 <laughs> 그냥 갑자기 되게 아무 얘기도 아닌데 주변에서 막 약간 왜 약간 <laughs>
맞아, 맞아. 뭐야? <laughs> 면접관분들이 이렇게 하고 있다가 뭐 몽골어나 베트남어 나오면 딱 쳐다봐요, 이렇게.
맞아 맞아.
그래요.
이란에서 또 LG가 되게 핫하거든요. LG전자 이란 법인이 있어요. 거기서는 이제 우리 과에서 인턴을 뽑는데 나는 안 되는 거지. <laughs>
<laughs> 식료품 산업 부분이 많이 뽑는 것 같고요.
출입국 사무소, 국정원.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국정원이랑 이마트?
아, 이마트. 근데 확실히 공기업 쪽도 소수어 되게 우대하는 곳 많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특채로 뽑는 경우는 많아요.
네.
수어과에는 가끔 특채 전형이 열려요. 다른 학교도 다 있지 않나요? 그런 거?
어. 죄송해요.
몽골어 배워서 왜 이 직무에 지원을 했냐, 몽골어를 배우면서 이 직무를 어떻게 준비를 했냐, 그렇게 물어보시는 게 많더라고요.
되게 그 질문 되게 많이 들어요. 너 전공 살릴 거야? 이 질문을 굉장히 많이 듣지 않아?
맞아, 맞아.
베트남어를 빼버리면 경쟁력이 없다는 느낌을 받거든요. 이게 베트남어 하는 애로 이렇게 평가받으니까 성인이 되기 위해서는 그냥 어쩔 수 없이 통과해야 되는 통과 의례라고 보거든요.
정말 경주마처럼 달리는 것 같아요. <laughs> 쉴 새 없이 정말 치열하게 해야 되는 것 같다고 느꼈어요.
회사랑 나와 합이 잘 맞아야 손잡고 같이 갈 수 있는?
자아 실현을 할 수 있는 수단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경제적으로나 심적으로나 나은 삶을 영위할 수 있기 위한 수단? 그런 걸로.